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커스 종로 캠퍼스에서 토익 리딩 강의하고 있는 김혜미입니다. 사월 이십칠일 정기 토익 총평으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시험 어떻게 잘 보셨을까요, 여러분? 자, 우리 시험 보는 날은 늘 힘들죠? 네, 우리 일단 시험 시간 자체만 두 시간인데 그 전에 데이터 시트 네, 뭐 마킹도 하고 신분 검사도 하느라고 한 세 시간 정도 앉아 있으셨을 거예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의자도 굉장히 편하지도 않은 의자에 오랫동안 앉아 있느라고 네, 고생 정말 많으셨습니다. 자, 거기다가 집중까지 해서 문제도 푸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는데, 자, 오후에는 조금 푹 쉬시면서 자, 여러분들 조금 다시 한번 에너지를 네, 가지셨으면 좋겠고, 이번 영상은 어, 정답 맞추는 것뿐만 아니라 앞으로 시험 대비하는데 방향을 잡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총평 강의에 들어가기 앞서 우리 해커스 점 씨오 점 케이알 해커스 영어 사이트에 가시면 훨씬 더 많은 자료들이 있으니까 거기서 다운받아서 조금 더 많은 네, 자료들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저는 리딩 파트 총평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전체적인 난이도를 한번 보시면 파트 파이브는 중중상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제가 중상이라고 네, 라이브 강의에서는 말씀드리긴 했는데 평이한 문제도 많았어요. 근데 조금 생각해야 되는 것도 있었어. 그래서 제가 중상이라고 하긴 했지만 약간 엄청 문법 문제가 어렵거나 고민하는 문제는 없었고, 자, 그리고 제가 조금 헷갈릴 수 있다고 다소 실수할 수 있다고 했던 것 중에 상당 부분이 가산 불가산 문제였습니다. 자, 그런 포인트만 알고 있었다면 조금은 수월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파트 식스도 마찬가지로 중중상이라고 했는데 문장 삽입이 엄청 까다롭진 않았어요. 자, 오답을 지우면 충분히 고를 수 있었습니다. 자, 오답을 지우다가 정답을 어, 고르는 패턴으로 푸셨다면 이것도 어느 정도 수월하게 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렇지만 어휘 문제 같은 경우에 어려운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중중상 정도로 보시고, 파트 세븐도 단일 지문 마지막, 네, 이중, 삼중 지문 마지막에 조금 어려운 문제가 다수, 네, 다수 있었기 때문에 중상이라고 정리를 해드렸는데, 자, 여기에서 한번 전반적으로 각각 파트별로 중요한 문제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라이브 총평도 찍었기 때문에 라이브에서 했던 것들 중에 겹치는 애들은 조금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려고 하는 거고, 자, 라이브에서 언급하지 않았던 문제들도 포함해서 정리해드릴 거니까 혹시 라이브 안 보셨다면 라이브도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파트 파이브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파트 파이브에서 첫 번째는 자, 이 문제였는데 질문 정말 많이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자, 사실 regardless 아닌 전치사도 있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문맥상 여러분, 자, 뭐뭐 없이는의 의미로 자, without을 하셔야 되는데, 자, 우리 여기 해당하는 것들은 그 팀의 어떠한 기여 없이는 우리는 뭐뭐 할 수 없었다, 완성할 수 없었다. 자, 이런 느낌으로 without이 정답이에요. 자, 우리 시험에서도 비슷한 뉘앙스로 뭐뭐 없이는 할 수 없다가 맞기 때문에, 자, regardless 뭐뭐와 상관없이 말이 될 것도 같긴 한데 여기에서는 regardless는 부사로 보셔야 되고 regardless of가 전치사예요. 명사 앞자리니까 아예 들어갈 수 없는 패턴이었고 또 다른 전치사도 의미상 맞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정답은 without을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자, 나온 김에 이렇게 regardless처럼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헷갈린 애들이 있어요. 한국말은 될 것 같은, 그렇지만 품사 자체가 안 되는 애들이 있으니까 자, 여기 아래쪽에 있는 애들은 네, 형태가 통째로 전치사라는 거 기억합니다. instead는 부사예요, 여러분. instead of가 있어야 전치사입니다. 지금 방금 얘기했던 regardless of까지 해야 전치사, because of까지 해야 전치사니까 이 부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두 번째 문제인데요, 여러분. 자, 요거는 자, 일단 since는 접속사로 이래로 또는 때문에가 가능한데 전치사는 이래로가 있어요, 여러분. 자, 그런데 일단 요게 너무 많이 쓰입니다. have 피피랑 since가 굉장히 많이 쓰이는 패턴이에요. 자, 그래서 이래로 뭐뭐 해왔다. 근데 이렇게 이래로라는 의미일 때는 전치사도 되고 접속사도 되니까 자, 여기에다가 써보면 since 다음에 명사도 되고 주어 동사도 되는데요. 자, 종종 출제가 되는데 ing 패턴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거 저희 주교재에서 가지고 온 예문이에요. 자, 이렇게도 쓰입니다. 실제로 문제도 이렇게 출제가 됐고요, 여러분. 자, 여기서 ing 형태이긴 하지만 일단 has been이니까 after가 말이 될 것 같지만 since가 정답이에요. 네, 그래서 뭐뭐 이래로 쭉 뭐뭐 해왔다. since는 이래로 쭉이라는 의미고 after는 그냥 후 시점을 얘기하는 거니까 여기서 이래로 쭉 하면 since가 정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그 어, 그 사임 이후에 자, 그 회사는요, 찾아왔습니다. 새로운 변호사를 찾아왔습니다. 라고 해서 정답은 since로 해주시면 돼요. since가 접전이 맞긴 합니다. 그렇지만 ing랑도 쓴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 사실 since 다음 형태보다는 얘는 have 피피랑 쓴다는 게 훨씬 중요하니까 일단 주절의 시제가 have 피피라면 since 먼저 고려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 포인트 잘 기억해 주세요. 다음 문제 포인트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정답은 보여드리자면 바로 so예요, 여러분. 자, 이건 바로 뒤에 있는 that이랑 합쳐져서 so that을 만드는 패턴인데요, 여러분. 자, 사실 여기에서 that이 있었기 때문에 앞에 so를 넣어서 뭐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는 거였습니다. 자, 내용상 자, 해당하는 문장에서는 똑같은 문장은 아니었지만 자, 이런 뉘앙스로 좌석이 보장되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정답 에이번인데 자, 나온 김에 여러분, 얘가 정말 작년부터 올해까지 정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데 많이 쓰이는 짝꿍 이거예요. can 동사 원형. 자, 근데 이 자리에 자, 올해 could 동사 원형으로 출제가 된 바도 있습니다. can 동사 원형, could 동사 원형. 자, 이런 애들이 있으면 앞에 so that 고르는 문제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반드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that 앞에 so가 정답이었어요. 괜찮을까요? 네, 하나만 더 앞으로 시험을 위해서 정리해 드릴 건 자, 제가 지금 여기에 괄호를 쳐드린 건 이 that이 생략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앞으로 so를 보기에서 보셨다면 자, 얘가 자, 사실은 그래서라는 의미의 등위 접속사가 가능하죠. 자, 근데 그래서뿐만 아니라 so that에서 that이 생략된 형태로 뭐뭐 할 수 있다라는 의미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고 자, 두 가지 버전 모두 고려해 주셔서 정답을 고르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so가 이렇게 실제로 that이 생략한 형태로 이렇게 나오지도 않고요. 이렇게 나오지도 않고요. so만 뭐뭐 할 수 있도록으로 출제가 된 적도 있으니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도 많이 헷갈리셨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일단 A, B 둘 다 형용사도 되고 대명사도 됩니다. 수량을 나타내는 표현인데 일단 중요한 건 여러분 뒤에 이렇게 자, 조금 애매한 수량 표현이 있다고 합시다. 자, dozen이라는 건 열두 개 요 정도가 되기도 하지만 그냥 수십 개의 이런 의미예요. 자, 수십 개의 아니면 그냥 어, 적당한 수량 표현이 있다고 한다면 자, 그 자리에 쓸 수 있는 건 several이에요. 자, another 잠깐 정리해 볼 건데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우리 another 다음에 바로 다음에 명사를 쓰면 가산 단수 명사가 맞아요, 여러분. 그런데 얘가 복수 명사로 이렇게 쓰이기도 합니다. 자, 예시를 그냥 바로 갈게요. 자, another two weeks 요런 거 가능해요. 이때 another는 추가로 이 주 더 이런 의미예요. 이런 의미로 쓰일 수 있습니다만 자, 여기에서 이렇게 보는 것처럼 another이랑 얘는 정확한 수치, 다시 another는 정확한 수치랑 써서 그 정확한 수치만큼 더의 의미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특히나 이렇게 기간 표현이랑 같이. 그런데 several은 정확한 숫자랑 쓸 수 없고요. 자, 그럼 몇 개의 뭐 더 많은 아니면 몇 개의 뭐 수십 개의 뭐 이렇게 자, 그런 느낌으로 정확하지 않은 어떤 수량 표현이랑 같이 쓸 수는 있습니다. 자, 그래서 several more 이렇게 써요. several dozen 이렇게는 씁니다. 자, 그런데 another dozen은 안 쓰기 때문에 자, 여기에선 정답은 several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에서 보시면 어, 자, 운영합니다. 어떠한 long distance bus service를 운영합니다. 자, 공항에서부터 자, 우리 몇몇 자, 몇몇 수십 개의 지방 목적지로 네, 버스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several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another은 정확하지 않은 숫자랑은 쓸 수 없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되셨죠? 네. 다음 문제 넘어갑니다. 사실 제가 이거는 다른 보기가 생각이 안 나요. 이게 어휘 문제이긴 했는데요. 여러분, 요 ideal이라는 건 이상적인으로 정기토익에서 정답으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 자, 그 컬렉션, 스포츠 컬렉션 디자인은요. 네, 자, 삼월 칠 일에, 삼월 칠 일에 due라는 건 마감이에요. 자, 그래서 어떠한 이상적인, 나에게 이상적인 시간은 아니다. 자, 그러니까 어떤 뭔가를 제안했는데 그때 하는 건 어때? 근데 나 조금, 네, 자, 마감이 임박한 게 있어서 지금은 시간적 여유가 없는 것 같아서 그 시간대가 나한테 맞진 않아. 이상적인 시간은 아니야. 이건 조금 앞뒤 문맥이 있어야 하긴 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또 정답으로 ideal이 출제가 됐고요. 자, 우리 오늘 문제는 아니었습니다만 ideal location, ideal person 이렇게 많이 쓰기 때문에 이상적인 장소 이런 것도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고, 자, 그런 식으로 정답으로 출제가 되니까 자, 우리 아예 통째로 기억하세요. ideal location, ideal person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포인트 넘어가 볼게요. 자, 이것도 조금 까다로웠을 것 같긴 한데 일단 experience는 명사로 경험, 경력 또는 동사로 겪다, 뭐뭘 경험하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봐봐요. 여러분, 오늘 똑같은 문장은 아니, 아닙니다만 비슷한 패턴으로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명사가 있는데 자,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여기 가지고 올게요. 자, 얘도 이 명사를 얘도 명사를 이렇게 수식하는 자리예요. 다시 한번. 자, 명사를 여기다가 가지고 오면 자, 얘도 여기, 얘도 여기 조금 멀지만 이 명사를 수식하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우리 명사를 수식하는 건 뭐 쓸 수 있죠? 맞아요. 형용사 쓸 수 있죠? 근데 이거 품사 문제였어요. experience, experienced, 뭐 have experienced, 물론 이건 어 제가 다른 보기는 기억이 안 납니다만 to experience 뭐 이렇게 다양한 품사 문제였다면 형용사가 없다면 분사, ing, 피피가 들어갈 수 있고요. 이때 experienced는 너무나 네, 아주 굳어진 형용사로 경력이 있는, 경험이 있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경험이 있는 지원자들만 고려가 되어질 거다. 그래서 정답은 A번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멀었지만 결국 명사를 수식하는 자리였기 때문에 experienced 고르면 되는 거였어요. 자, 여기까지 정리할게요. 괜찮을까요? 네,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다음 포인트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 이것도 제가 다른 보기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너무나 정답은 much입니다. 자, 이건 뭐냐면 비교급 강조인데 자, 우리 비교급 정말 많이 나오죠? 비교급이랑 than이랑 짝꿍도 많이 나와요. 오늘도 있었고요. than이 있었으면 앞에 비교급 고르셔야 합니다. 그리고 비교급은 그 강조하는 표현도 많이 나와요. much, even, still, far, a lot 이런 애들 많이 나옵니다. 자, 여기 비교급 있죠? 그럼 여기서 강조하는 표현 much가 정답이 되는 걸로 자, 훨씬 더 큰 버짓 네, 을 제공하고 있었다. 제공해와서 아주 제공해서 기뻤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자, 중요한 포인트는 비교급 강조로 much 네, 기억해 주세요. 자, 팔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는 조금 수월하게 풀지 않았을까 싶어요. 자, 이거는 짝꿍 고르면 되는 거였는데 자, 여기에 and가 있으니까 both가 정답이에요, 여러분. 네, 요거 쉬운 버전이지만 한 회차에 두 개씩 나오기도 합니다. 자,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다시 both A and B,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까지 짝꿍으로 기억해 주시면 돼요. or 나면 either 고르면 되고 either 나면 or 고르시면 됩니다. 짝꿍 기억해 주세요.
자, 다음 포인트 넘어갑니다. 구 번인데 여러분 이거 맞추셨나요? 나 물론 해석하는 거 맞습니다. 그렇지만 역시나 짝꿍이죠. 여러분, 증감동사라고 있죠? 자, 정기 토익이 아무래도 비즈니스 관련이니까 증가하고 감소하는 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increase, decrease가 많이 나오는데 자, 이럴 때 considerably, significantly, substantially, slightly, sharply, slowly 등등이 자, 정말 증감 동사랑 많이 쓰이고요. 정말 많이 출제가 됩니다. 최근에도 여러분, 자, considerably, significantly, slightly가 전부 다 정답으로 출제가 됐고 심지어 이 세 가지는 한 회차에 나온 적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증감 동사랑 잘 기억하시고 그럼 이런 문제를 풀 때 포인트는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rise. 그래서 방금 앞에 봤던 거랑 같은 문장이긴 한데 제가 빈칸 하나 더 넣어서 이렇게 두 문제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정답은 considerably, 상당히 증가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증감동사 짝꿍 반드시 기억하세요. 자, 십 번 포인트 갈 건데 사실 오늘 이걸로도 여러 개 풀립니다. 자, 이거 잘 기억해 주실 건데 일단 둘 다 명사이고요. 명사 자리가 맞습니다. 근데 토익에서 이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여러분, 한정사가 없다면 가산 단수는 쓸 수가 없어요. 그런데 사람 명사는 모두 가산 명사예요. 그럼 합쳐볼게요. 한정사가 없으면 사람 단수는 쓸 수 없어요. 다시, 한정사가 없으면 가산 단수는 안 돼요. 사람 명사는 다 가산 명사예요. 한정사가 없으면 사람 단수는 쓸 수 없어요. 자, 여기서 보시면 접속사가 나와 있고요. 자, 주어 동사가 있고 자, 이만큼이 명사 덩어리인데 이 자리에 있어야 할 한정사가 지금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다면 사람 단수명사 쓸 수 없죠. 네, 그래서 정답은 B번으로 해주셔야 합니다. 자, 오늘 이런 식으로 정답이 됐던 게 네, authorization도 있었고, 네, 자, 여기에서 flexibility 이런 애들도 있었으니까 잘 기억하셔야 돼요.
점수 잡는 Hackers.